네, 주님의 교회에서 예배하시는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4절 말씀을 먼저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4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주십시오. 시작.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들으시오.
성들이여 들으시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한 분이신 여호와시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한 분뿐이신 여호와시요. 아멘. 본문은 전장에서 말씀하셨던 신명기 5장에서의 십계명에 대해서 하신 추가적인 말씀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신명기 우리 그 십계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주신 율법입니다. 율법은 지키는 것이지만 이제 새롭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들으시오 라고 하는 말씀인데요. 히브리어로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짧은 구절이지만 신명기 전체의 말씀을 이끌어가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할 때마다 함께 드렸던 신앙 고백입니다. 본문은 십계명에 대한 추가적인 말씀인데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는 겁니다. 보통 기도라고 하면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믿음의 성도들은 찬양과 경배, 감사, 죄의 회개, 간구, 중보를 기도를 통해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모든 세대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자신의 성도들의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보면 쉐마라고 하는 말은 이스라엘아 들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신이 기도할 때마다 자신과 언약 공동체 모두에게 명령하시는 말씀입니다. 쉐마는 특정한 사람들만 하는 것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하는 것입니다. 제사장도 들어야 되고 백성들도 들어야 됩니다. 누구에게 명령하는 것도 아닙니다. 나 자신에게 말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고 하는 거죠. 내가 듣고 내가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십계명에 대한 추가적인 말씀을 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쉐마가 필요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말씀을 시작하면서도 말씀을 전했지만 십계명을 전하신 이후에 추가된 말씀이기 때문에 십계명의 그 율법 이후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주셨던 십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모두 지키기 위함이었는데 이제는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본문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하셨던 장소는 요단강이 사해로 흘러 들어가는 지역 <clears throat> 근처의 모압 평지였습니다. 가나안 입성을 앞둔 시점이었죠. 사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출애굽 1세대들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그런데 출애굽 첫 번째 세대들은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금송아지 형상을 만들어 놓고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의 신이로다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출애굽 1세대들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못한 채 모두 광야에서 죽음을 맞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 일은 지워지지 않는 두려움이었고 큰 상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는 더 큰 상처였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약속의 땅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갈 수 있는 언약도 백성들에게 남아 있습니다. 참 감사한 것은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버리지 않고 말씀을 이어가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태어났던 출애굽 두 번째 세대들을 통하여서 약속의 땅을 밟게 하셨죠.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에게 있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을 바꾼다고 한들 그들의 근본은 다르지 않기 때문인 걸 아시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기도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는 기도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개인이 기도할 때도 쉐마를 읽고 노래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끼리 기도할 때도 공동체가 기도할 때도 쉐마를 노래하면서 과거의 아픈 기억들을 기억하라, 그리고 기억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그렇고 믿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의 아픔이 다시 반복된다라고 하는 것, 과거의 아픔을 다시 기억한다라고 하는 것은 모두에게 다 큰 고통이죠. 상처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이 다른 것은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믿음의 사람들은 쉐마를 노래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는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밟지 못했던 우리 선조들의 완악함을 듣고 기억하라. 계속해서 이것을 들으라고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약속 없이는 세계 어디로도 여러분들을 보내시는 법이 없으십니다. 약속 없이는 여러분들 그 어떤 일도 시키시는 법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말씀 없이는 언약의 땅을 밟게 하시지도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주실 약속의 땅이 필요합니까? 아니면 약속의 땅을 들어가기 위한 언약의 말씀이십니까? 아니면 약속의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광야에서 모두 죽음을 맞이했던 우리 선조들의 그 완악함을 기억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언약의 땅이 있습니다. 남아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그 언약은 유효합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언약은 영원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출애굽 두 번째 세대들에게 필요한 것은 과거의 그 아픈 기억을 다시 회상하고 기억하라, 기억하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외치는 겁니다. 참으로 놀라운 것은요, 아직까지도 유대인들은 예배 때마다 쉐마를 읽고 노래한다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을 바꾸셔서 일하시지 않습니다. 필요하다면 하나님은 믿음의 백성들에게 말씀도 주실 것이고 약속의 땅도 다시 회복하고 보여주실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쉐마, 기도할 때마다 읽고 노래할 때마다 쉐마를 외치는 겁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이들의 고백은 가장 먼저 기도하는 사람들 자신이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로부터 시작되는 쉐마는 나도 듣고 제사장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공동체도 다 들어야 됩니다. 어머니도 듣고 아버지도 듣고 자녀들도 들어야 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평생을 자기가 받은 상처만 묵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금 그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출애굽 하나님께서 언약의 말씀도 주셨고 언약의 땅도 보여주셨는데 출애굽 첫 번째 세대들은 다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엄청난 원망을 했을 거예요. 언약의 하나님을 원망도 했을 것이고 불신도 했을 것이고 그 자리에서 믿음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어떤 말씀 하시지 않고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무엇을 들어야 될까요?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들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언약의 땅을 보여주셨어요. 언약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언약 없이는, 약속의 말씀 없이는 세계 그 어느 곳에도 보내시는 법이 없는 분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터키에 계시잖아요. 언약의 땅이 있으셨고 언약의 말씀이 있으셨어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 쉐마를 다시 외치라고 하는 거예요. 과거의 첫 번째 세대들이 들어가지 못했던 그 완악함, 완고함, 하나님께 불평불만했던 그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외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이스라엘의 여호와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십계명이었어요.
그런데 십계명을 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십계명을 완악하게 다 기억하지 않았고 다 어겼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믿음의 사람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평생을 자기가 받은 상처만 묵상할 것이 아니라 평생을 자기가 살아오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손해본 것을 기억할 것이 아니라 지금 1세대들이 걷지 못했던 그 땅, 1세대들이 완악해서 그 땅을 밟지 못했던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외치라고 하는 거예요. 건강한 믿음의 백성들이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언약의 하나님 앞에 언약의 백성 되도록 내가 계속해서 외쳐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저는 이 시간 말씀을 전하는 이 자리에 나와 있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지만 말씀을 전하는 사람조차도 이 쉐마를 들어야 돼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는 겁니다. 과거의 실수와 상처를 다시 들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나의 완고함과 그 완악함 때문에 언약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그것을 다시 들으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여러분들을 통해서도 당신의 언약을 계속해서 이어가게 하십니다. 과거의 상처와 부끄러움을 딛고서 건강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할 때마다 쉐마를 부르면서 과거의 실수와 상처를 잊지 말라고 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과거의 실수와 상처들 앞에서 건강하게 회복되셔야 됩니다. 그러기에 쉐마가 필요합니다. 사람들의 위로가 여러분들을 회복할 것 같지만 아닙니다. 사람들의 위로가 여러분들의 격려가 될 것 같지만 잊혀지면 끝입니다. 하지만 쉐마는 영원합니다. 오늘도 교회 안에서 선포되어져야 될 쉐마, 오늘도 가족 안에서도 선포되어져야 될 쉐마, 오늘도 현지인 교회에서, 한인 교회에서, 전 세계에서 들어야 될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왜 교회를 비난할까? 세상 사람들이 왜 믿음의 사람들을 불신할까? 다 쉐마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을 강건하게 하시는 그 쉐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시 듣기를 그리고 들려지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5절 말씀을 이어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여호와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시오. 아멘. 4절 말씀은 이스라엘아 들으라는 말씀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한 분뿐이신 여호와시다 라고 했습니다.
약속의 땅에는 이제 출애굽 두 번째 세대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한 가지가 더 필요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 그분은 오직 한 분뿐이신 것을 확실한 입술의 고백으로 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그 고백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의 하나님께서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사람이 입술로만 하는 고백이 얼마나 유효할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비옥한 땅에 들어갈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입술로만 여호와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한 분뿐이십니다. 입술의 고백만으로도 끝날 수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나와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지만 나와 상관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고백입니다. 아무리 영화 속에 나오는 주인공이 멋있고 낭만적이라고 한들 그와 하는 모든 약속들은 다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과 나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내가 그 연예인들을 향하여서 내가 그 누구에서 사랑한다고 한들 그것은 지킬 수 없는 언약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 사람이 나와 상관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나와 상관이 있는 사람이라면 입술로 고백했다고 하더라도 그 약속은 평생 지켜야 될 언약이 됩니다. 여러분, 결혼식장에서 신랑과 신부가 부부가 될 수 있는 것은요, 결혼 서약서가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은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평생을 함께 살기로 입술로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그 언약은 영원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다른가요? 내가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이가 정말로 나와 신실한 관계이라면 그때 했던 고백은 평생 지켜야 되는 언약이 됩니다. 그리고 의무가 됩니다. 얼마든지 하나님과 나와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도 여호와는 오직 한 분이십니다 라고 기뻐하면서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고백은 지키지 못할 언약으로 끝이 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것은 평생을 기억하며 지켜야 되는 언약, 약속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고백은 출애굽 두 번째 세대에게 주셨던 그 고백과 동일합니다. 그들은 비록 광야에서 보잘것없는 곳에서 태어났지만 그들은 평생 동안 여호와 하나님이 전부라고 하는 것을 진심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그들은 입술로 고백했지만 온 마음을 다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입술의 고백들이 평생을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지켜나가시기 위한 신실한 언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부의 언약도 정말로 귀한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과 믿음의 성도들의 언약은 더없이 귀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고난이 오고 억울한 일이 오고 슬픈 일이 찾아왔을 때에도 쉐마, 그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오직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한 분뿐이시다. 라고 하는 신실한 고백을 통해서 그분과의 언약을 계속 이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6절부터 9절까지 있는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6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이 명령을 항상 마음속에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자녀에게도 가르쳐 주시오. 집에 앉을 때나 길을 걸어갈 때나 자리에 누웠을 때나 자리에 일어날 때 언제든지 그것을 가르쳐 주시오. 그것을 써서 손에 메고 이마에 붙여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집 문설주와 대문에도 써서 붙이시오. 아멘. 이제 모세의 설교는요, 아주 구체적인 대상을 향하여서 향합니다. 목회자들도 매주마다 강단에서 설교를 하지만 사람을 구체적으로 지목하거나 하는 이런 설교들은 매우 좋지 않은 설교입니다. 그것이 좋은 예이든 나쁜 예이든 사람이 우상이 될 수가 있고요. 사람이 낙심하고 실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구체적으로 지목했습니다. 모세는 6절과 7절, 8절 말씀을 보면 모두 너라고 하는 you, 너라고 하는 지칭을 했습니다. 쉬운 성경에서는 이것을요, 여러분이라고 했는데 실제 히브리 원문을 보면 너라고 하는 단수명사를 사용했습니다. 히브리어에서 사용된 너라고 하는 단어는요, 한 사람에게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지금 모세는 이스라엘 여러 사람들에게 십계명을 전하고 있지만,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쉐마를 전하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의 단일체로 보고 있는 거예요. 두 명의 자녀만 보더라도 각자 개성이 다른데요. 어떻게 믿음 또한 다르지 않는 이 수십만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단일체로 볼 수 있을까요? 믿음이 다 같지 않아요. 민수기 20장, 26장에는 모압 평지에서 실시한 두 번째 인구조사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한 출애굽 두 번째 세대들의 규모를 조사했습니다. 그때 각 지파별로 합계를 계산해 보니까 60만도 더 넘는 규모가 가나안 땅을 밟기 위해서 바로 직전에 있습니다. 그런데 60만도 더 되는 사람들을 어떻게 너라고 하는 단일체로 모세는 전할 수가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계산이 우리와 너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의 관점으로 보면 60만의 사람들은 엄청난 규모입니다. 각자 믿음이 다 다르고요. 각자 개성들이 다 다릅니다. 믿음도 다 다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60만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켜 너라고 부르셨어요.
6절 말씀을 보면 오늘 내가 너에게 명하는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7절 말씀을 보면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라고 했습니다. 8절 말씀을 보시면 너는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라고 했습니다. 다 너, 너 단수명사로 썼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단수명사를 60만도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단일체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의 단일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여러분께서 참석을 하셨지만 여러분은 하나의 단일체로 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명이 타락하고 여러분 한 명이 길에서 탈선한다고 하면은 그건 우리 모두 단일체로 보고요. 여러분 한 분이 한 분이 정말로 믿음의 길을 향하여서 나가신다라고 한다면 그것 또한 단일체로 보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 사람처럼 말씀하셨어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의 백성은 하나의 단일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수가 60만이건 100만이 되더라도 이스라엘은 하나입니다. 시대가 변하고 세대가 여러 번 바뀐다라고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이 단일체입니다. 이것이 동일한 예배자로서 이곳 가운데 부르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겁니다. 모세는 이제 곧 가나안 땅을 들어갈 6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이 명령을 항상 마음속에 기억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녀들까지도 명령했습니다. 여러분 자녀에게도 가르쳐 주시오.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걸어갈 때나 자리에 누웠을 때나 자리에 일어날 때 언제든지 이것을 가르쳐 주시오. 그것을 써서 손목에 메고 이마에 붙여 항상 기억하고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집 문설주와 대문에도 써서 붙이시오 라고 명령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이라고 하는 것은 원문에서 너라고 하는 단수명사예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루도 끊이지 않고서 이 쉐마의 말씀을 전했을 것이고 모세도 쉐마의 말씀을 들었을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또 사랑하라고 했을 것입니다. 비록 당신들은 광야에서 태어난 인생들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한 인격체로서 한 예배자로서 이 광야 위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항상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을 그렇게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광야와도 같은 이 터키 땅 위에 한 분 한 분 서 계시지만 여러분들은 단일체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자로서 서 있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이 함께 믿음의 길을 함께 나가기를 원하고 하나님 믿음의 인격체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이곳 가운데 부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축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까지도 축복하고 싶습니다. 모세가 그렇게 말씀을 전했던 것처럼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당신의 구원의 일들을 계속 이어나가실 것입니다. 과거의 상처 때문에 얽매여 계시지 마시고 과거의 실수 때문에 그것이 반복되지 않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상처 때문에 머물러 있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 1세대들에게 주셨던 그 교훈입니다. 이제 우리들이 해야 될 것, 그 1세대들이 밟지 못했던 그 완악함 때문에 1세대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땅을 밟지 못하게 했던 그 불신의 마음 때문에 이스라엘 두 번째 세대들에게는 다시 그 일이 반복되지 않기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책감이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실수에 대한 것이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고 있습니까? 계속해서 나가야 됩니다. 언약의 땅을 밟기까지, 그리고 이 땅이 언약의 땅이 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하나의 인격체로서 하나의 단일체로서 함께 나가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여러분 모두의 삶이 하나님의 거룩한 그 삶 가운데 한 주의 삶도 영원할 수 있도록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